18세 이상 모든 국민이 받아요. 국민배당금 150만원, 긴급생계지원금 1억 원 주는 건 가계부채 탕감을 위한 정책. 국가 예산 절약해서 다 돌려줘. 33정책으로 중산주의 실현해. 허경이 나라의 난세 이용 하늘의 섭리를 따르는 신정주의. 이제 경제만 봐, 당파 싸움 그만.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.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 국가혁명에 동참할 사람 모여라. 에이! 국회의원 수를 100명으로 축소해 모두 무보수 명예직으로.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. 도둑놈 도적대들이 너무 많아요.